어디, 어디?
일각고래.
응.
이거는 미로치.
응. 미로치.
이거는 개복치.
맞아. 의찬아! 의찬아!
이건 참새치.
참새치. 너 말하지 마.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의찬아, 이거 누구야?
고래상어 이건.
이거는.
이건 그냥 고래.
아니, 의찬아, 이거 뭐야?
많이 나와!
어?
많이 나와다!
망치상어다, 그치?
이거는 해달.
어. 아, 해달.
이건 수달.
수달. 해달이랑 수달이랑 틀리구나.
나비고기야! 나비고기.
어디? 의찬이야.
나비고기.
우와.
정어리.
우와, 정어리. 말 흰동가리도 있다. 우와.
흰동가리. Lionfish.
오.
꽃게.
어.
해마.
응.
돌고래.
응.
얘는 모르겠고. 난 상어. 그냥 가오리. 쥐가오리.
음.
오징어. 문어.
어우.
곰치. 해파리. 불가사리.
응.
맞아, 이건 고래상어, 이건 그냥 상어. 아니, 그냥 고래.
어. 어, 역시 고래가 제일 크구나.
아니, 얘가 더 길어요, 고래. 예. 우리 사람보다 더 커요.
그럼 당연하지.
얘가. 고래보다 더 커요.
<laughs>
고래 2마리 정도 돼요, 얘가.
우와, 엄청 크다, 길이가.
미로치가.
네가 더 크네.
내가 고다는.
네가 더 크네.
아닌데, 의찬이가, 고래가, 고래 2마리 있으면 의찬이가,
고래는 우리 아파트만 해.
우리 아파트 2개 정도야. 의찬이보다 엄청 커. 아빠보다도 더 크고.
근데 책에 나온 거는 자기가 더 크대.
나 크지?
엄청 크다. <laughs> 완전 웃겨, 그치? 얘 뭐니? <laughs> 의찬아, 엄청 크다, 의찬이. 밥 잘 먹으면 더 크겠다, 그치?
응. 얜 정어리 아니고 얘네들이 정어리였다.
괜찮니? 아, 그게 정어리. 정어리는 때로 뛰어다니잖아, 그치?
맞아, 그래가지고 이게. 아, 여기도 정어리.
응.
여기 정어리, 여기 정어리, 여기 정어리, 여기 저기, 여기 정어리, 여기, 아니.
솔배간팽이나 뭐 그런 애들은 없어?
쫄배강팽은 없는데?
그럼.
쫄배강팽은 없고, lionfish가 그 대신 있어요, lionfish.
아, 그렇구나.
Lionfish가 엄청난 양의 아기를 낳는데요. 이마! 우리 집보다 더 많이.
그래?
네. 층.
그래?
응. 우리 층보다 더 달리 700마리 알을 낳는데요.
물고기 먹었다.
음.
Lionfish가.
근데 알이 조그마잖아.
700마리.
아우, 이게.
700마리.
괜찮아.
네?
뭐 먹었어?
700마리.
그래가지고 솔배강 아니 예 lionfish 천지가 될 수도 있대요, 바다가.
아, 근데 막 잡아먹히지?
맞아요, 잡아먹혀요.
아이 같은 것도.
근데
꾹꾹이 좀 찾아보세요.
이 lionfish가 한 입에 꿀꺽 삼킨대요, 물고기를.
응, 응. 아, 그래? 응.
네, 뭐요,
이쪽에는 없지만 꿀꺽장어.
아, 꿀꺽 장어도 있어. 그런 장어가 있어?
네, 입이 되게 커요.
그래서 꿀꺽 장어인가 보다.